안녕하세요. 유튜브 그리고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장마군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이 세 분을 모셔놓은 이유는 2022년 들어서 이 감성이랑 낭만이 다 사라지고 편리랑 실속이 굉장히 유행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이나마 남아있는 감수성을 찾아보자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는데, 이분들이야말로 이 컨텐츠에 적합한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낭만이랑 감성 진짜 개 쥐뿔도 찾기 힘들거든요, 이분들 보면은. 그래서
제가 얼마나 낭만 넘치는데요.
아니, 아니 그건 좀
아, 낭만이 너무 넘쳐서 거시기 크기도 그렇게 커졌잖아, 나도.
그래요, 맞아. 카우님은 좀 예외하겠습니다.
아니.
카우님 거의 낭만 주머니거든요. 오늘은 그래서 이분들을 데리고 남아있는 감성을 조금이나마 찾아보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사실 이 컨텐츠 저희가 맨 처음에 하는 거 아니고요. 유튜브에서 알고리즘 보다가 이제 유병재님이 채널에서 하시는 거 보고 졸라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오늘은 이제 아시겠지만 이제 문학의 밤 특집인데요. 제가 그래서 문학의 밤이잖아요.
와.
합방 시간을 일부러 밤에 잡았어요.
아, 그러면
아.
오.
새우새우님도 밤을 좀 더 깊게 만들기 위해 일부러 늦으신 거네요?
그럼요.
그렇죠.
아, 그러네.
저는 스트리머 타임을 사는
일부러 늦었네.
야, 역시 뺨 한 대 후려 갈기고 싶은데?
아주 착실한 <laughs> <laughs>
와.
자, 그러면은 문학의 밤을 하기 전에 이제 본인이 되게 순수하고 건전하다고 하셨는데, 통깡이 혹시 이 사진을 보고 어떤 게 떠오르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저거요? 저 부엉이 눈 아니에요?
커피잔 아니
옹이구멍.
아, 잠깐만요.
네.
이거 천년눈이요. <laughs> 이거 천년눈이요.
수천 년치! 일리가 없죠. 정답은 모나리자 액자 틀의 장식 중
뭔데 뭔
아니, 이게 어떻게
하나였습니다.
아니,
모나리자 액자틀의
모나리자예요.
아니 너무 다른 것 같은데 어디야 저거?
장식 조각이라고요?
오른쪽 아래를 살펴보세요. 모나리자 그림 액자 틀입니다.
아,
여튼 그래서 오늘은 문학의 밤 특집 중에서 제목 짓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가장 잘 뜰 것 같은 유튜브 영상 제목 이러고 하면 이제 각자 생각을 해가지고 감성있고 낭만적으로 지어보신 다음에 서로 한번 보면서 품평회를 해보는 그런 시간 한번
어.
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 첫 번째 주제, 시청률 잘 나올 것 같은 아침 드라마 제목 짓기입니다. 사실 아침 드라마는 이제 좀 살짝 좀 막장스럽거나 그런 게 좀 강하기 때문에 그런 걸 한번 고려해봐서, 물론 이제 제목도 짓고 대충 이런 내용이다라고 말해주면은 더욱더 금상첨화일 것 같아요.
음.
구글에다가 아침 드라마 치니까 존나 시청률 잘 나올 것 같은 아침 드라마가 너무 많은데요? 아니, 이름이 수상한 장모래, 씨발.
아유.
<laughs> 아니, 이거
<laughs> 자, 그러면 새우새우님부터.
저 그럼 저부터죠. 저는 "옆집에 그년이 산다."로 적었습니다.
최고.
<laughs>
<laughs> 옆집에 그년이 산다. 어때요? 괜찮지 않아요?
아, 그래요. 혹시 내용 같은 거 알 수 있을까요?
내용은 이제 남편을 이제 한 20 년째 성실하게 외조를 하면서 남부럽지 않은 삶을 살고 있던 그 모 부인은 어느 날 옆집에 이제 누가 이사를 오게 된다는 거를 알았는데 이제 알고 보니 남편이 예전에 고백을 했는데 받아주지 않았던 동창 그 여자가 이제 이사를 오면서 벌어지는 막장 로맨스.
네. 네. 좋네요. 나쁘지 않네요. 오케이. <laughs> 자, 옆집에 그년이 산다. 저는 요새 이제 공중파 드라마도 넷플릭스 드라마처럼 만드는 게 유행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판타지성을 좀 가미해봤습니다.
판타지? 떴다
떴다 곽철 없는 메이드.
뭐?
떴다! 곽철용 내 메이드래곤!
<laughs>
<laughs> 이제 타짜의 곽철용 씨가 모든 재산을 잃고 터덜터덜 깡소주를 마시면서 집에 돌아가는 길에 길 잃은 불쌍한 도마뱀을 발견합니다. 너도 나랑 신세가 똑같구나. 불 한번 붙여봐라 했는데 진짜 도마뱀이 담배불을 붙여줘요. 그래가지고 이놈 되게 신기하다 이래가지고 꼬리에 있는 상처에 약을 발라주고 돌려보내주거든요, 자연에. 그러게 한 일주일 뒤에 이제 곽철용 씨 집에서 갑자기 띵동 소리가 나요. 열어보니까 메이드가 되어서
메이드복을 입고. <laughs>
그 용이 메이드 옷을 입나요? 곽철 용이 메이드 옷을 입나요?
<laughs> 옆집에 그년이 산다와 떴다 곽철용 대 메이드래곤까지 나왔거든요. 카오씨 준비되셨습니까?
네, 저는
별에서 온 불륜 상속자들의 어머니는 내 여자 펜트하우스에서 생긴 일. <laughs> 별에서 온 불륜 상속자는 뭐야? 프로토스야?
다른 행성에서 불륜 저지르다 도망쳐서 도착한 데가 어떤 여자의 방인데 그 여자랑 이어지려고 하다 그 여자의 어머니가 더 마음에 들어서 펜트하우스로
<laughs>
어머니는 내 여자.
유인하는 내용입니다.
저 솔직히 제가 진행자인 제 입장으로 봤을 때 별에서 온 불륜 상속자들의 어머니는 내 여자 펜트하우스에서 생긴 일, 전 이걸 한 표 주고 싶거든요.
네, 저도 그거예요. 저거 나오면 꼭 보고 싶어요.
저 솔직히 얘기해서 떴다 곽철용 내 메이드래곤 볼 바에는 와 씨발 대체 어느 별에서 왔길래 이지랄이지 싶어가지고 더 보고 올 것 같아요.
그럼 저도 이제 유행 따라서 한 표 하겠습니다.
야, 이거 카오님한테 1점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다음 주제로 <laughs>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이에요, 이번에 거. 저 좀 살짝 고민이에요. 자, 첫 번째, 제일 부르기 싫은 친구 이름 짓기 vs 절대로 히트하지 않을 것 같은 아이돌 그룹 이름 짓기 중에서 뭘 하고 싶으세요?
친구 이름이요.
저 친구 이름이요.
아이돌.
그러면 친구로 합시다.
엄준씨.
여러분들 저한테 What is your name 한번 해주시겠어요?
What is
What is
What is your name?
your name?
your name?
My name is 오부부에 녜텟 웨베베 뱀뱀뱀 오사스.
<laughs> 저 이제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그렇구나, 통깡.
저는 좀 근데 좀 이름 같은 거 가져오느라 다 약해요.
동깡님의 차례입니다.
카로시요.
야씨,
그 서브 별명 치킨도 있거든요.
<laughs> 바삭바삭 치킨.
그러면 메인 별명은요?
메인 별명이요. 족장님이요.
<laughs> 야, 통깡씨 굉장히 굉장히 지적인 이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카오씨도 그에 못지않은 굉장히 인텔리전스한 인텔리파기 때문에 저도 기대가 되거든요.
야, 호카이가 이겼다, 야. 아, 예. 약간 부르기 싫으면서 목숨이 오갈 수도 있는 이름.
뭐죠? <laughs> 뒤에 말하고 싶다. 아, 뒤에 근데 racist야.
아, 이거 쪽팔림과 racist를 동시에.
소리 지르는.
여자친구 악에 미치는 뒤.
니!
뭔데 이게?
니! 니!
안돼 이게.
자, 마지막 문학의 밤 점수를 한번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우새우님부터 누가 더 문학인이었는지 한번 점수를 매겨볼까요?
장마군님 저 왜 저거 어떻게 불러? <laughs> 너무 부르기 싫은데.
<laughs>
저는 장마군님 한 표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인생 즐기는 니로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저 지금 상품 지금 공수 중입니다. 아, 값비싼 거예요. 아, 방금 상품 전달이 끝났습니다.
뭐죠?
제가 배지를 드릴 거예요.
아.
1등 하신 새우새우님께는 여기 보시는 문학의 밤 배지를 제가 증정해 드릴 테니까 이거를 방송에
야, 24K 지랄하네 진짜.
와, 너무 부럽다.
<clears throat> 공동수상 하야.
와, 새우새우님 축하드립니다.
아.
와!